짜잔! 요렇게 완성했는데요. 또 만들어야 돼요. 지금 제가 하나 있거든요. 좀 만들어 볼게요. 등간지고 쑥쑥.
예전엔 건담 만들기 좋아했는데 요즘에는 왜 건담을 안 만들었습니까?
속상해서요.
왜 속상했습니까?
힘들었어요.
<laughs> 오늘은 안 힘듭니까?
네. 오늘은 놀고 먹고 하면 좋겠어요.
놀고 먹고 할까요?
네.
딜!
게임도 하고.
딜! 딜! 놀고 먹고 게임도 하고요.
게임도 하고요.
예, 그거 만들고 나서 게임도 합시다.
근데 이거를 어떻게. 아빠! 이거 좀 해주세요.
<laughs> 영인대 TV지 않습니까? 아, 됐다, 됐다. 아빠께. 컷.